네, 오늘의 작품 에, 설명합니다. 에, 고강마을 에, 선사유적 어, 고강마을 에, 해설사 이창원. 세계 시인 일시무질 석상극 무진보 나야 생긴 동자아이의 심안이 열리고 그 심안이 열린 걸 단정하기 아주 좋아합니다. 천봉학, 단정학, 에, 청 맑을 정 어지린 에, 깨우쳐 마음이 에, 빛이 되어 생겨서 훨훨 반짝반짝 빛나는 청인성 석자, 만별 집 중에 몸과 마음이 하나 되고 반짝반짝 별이 되는 오행성과 이 집 속에 화목한 일이 있는 중에 삼적어 고구려 정신, 고려 정신 삼적어, 이게 넉자 다섯자 별 꽃이 별 점이 되고 내가 점이 느꼈을 때, 점이 되었을 때는 이제 우주의 황제가 될 수 있는 것이죠. 별점 우리 아 우주의 이치, 그거 우주의 이치가 나다. 아다 아다 아. 보물섬의 진도 아리랑 아리얼이 아리얼이 환웅기 삼팔구팔과 이천이십사 년 칠월 오늘이 십구일 금빛 명상으로 단정학 도성 광산 이창원 법성육 그래서 여기 세계시는 어진의 실천이라는 것, 여기 선사유적의 적서갈 황구 어, 물도랑 얼 정신으로 에, 북두칠성, 북극성, 북두칠성은 시계가 되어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아가는 거죠. 이것이 우주의 정신하고 음, 맞닿아 있다. 예, 우주의 정신. 이렇게 해서 오늘의 작품 예, 해설 설명 예, 마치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예, 해설자 나레이터로 나섭니다. 칠월 이십일 토요빛 아침 운동을 하고 예, 지팡이 춤을 춥니다. 지팡이 춤. 어, 하늘이 예, 비가 왔다가 하늘이 지금 붉게 보이네요. 마리 호텔에 마리, 마리 호텔 지나갑니다. 동네 한 바퀴 성 아파트에서 네. 다라라라라라 다라라 다라라라 다라라라 다라라라라라 다라라라라 옥수수, 길가 옥수수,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하늘, 아침 하늘, 에, 집으로 돌아와서 따라라라라 에, 토마토, 삼바 토마토, 텃밭 토마토, 네, 보면서 에, 토마토의 행복 열매 에, 행복이 온통 하루 종일 행복할 수 있느냐? 그럴 수는 없죠. 그 마음에 따라 가지고 왔다 갔다 할 수 없으니까. 따라서 평범한 평상심 속에서 행복을 느끼면 온통 느낄 수 있겠죠. 예, 그것도 이제 우리가 잠을 잘 때에는 또 하여튼 무심한 게 행복한 것이다. 무심천국 이란 말 있죠. 예, 집사람하고 사진 찍은 거, 음, 에, 화연이가 찍어줘서 아름다운 그림으로 나타나 보입니다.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딴따단다단. 좋아요. 들어가고 들어가고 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니는 알아들을 수는 있는데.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에, 꽃이, 에, 아름다운 꽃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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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미, 노란 장미, 나만의 이야기 카페의 에, 에, 앞장식 따라라라라라라라 사람을 받아들이려는, 예, 좋아요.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 라라라라. 안시성, 안시성 전투를 생각합니다. 고려 정신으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안시성 전투. 예, 좋아요. 따라라 따라라라라라. 예, 바디빌더의 모습, 예, 나무에 예, 블랙홀과 화이트홀 여부 확인. 예, 예, 달려서 앞으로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둘. 예, 좋아요. 건강한 몸에, 예, 따라라 다라라라라라라라. 예, 여기가 예, 선사유적지 올라갑니다. 선사유적지 올라가면 나무들, 예, 그 돌 바위들의 얘기, 예, 전해 듣습니다. 저 하늘, 예, 데크를 어, 걸며 명상하는 걷기 명상, 예, 사람들, 예, 따라라라라, 예, 산 하늘, 따라라라. 우리 그래도 날씨가 좋은 편이죠. 어, 도둑가지, 예, 도둑가지 꽃을 보았습니다. 도둑가지. 예, 이로움 집자리에서 선사유적. 레레레레레, 예, 버섯, 노란 버섯. 예, 하나의 아름다운 그림으로 보면 당연히 황금, 황금의, 에, 그렇죠. 자, 또 이게 나무의 에, 그 얘기, 에, 함께 합니다. 에, 역사적인 얘기, 또 현 시대와 그때와의 대화, 예, 함께 합니다. 여기까지, 여기 이, 이 자리까지 함께 하기, 이, 는 역사들, 네. 자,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예, 새, 새가 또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도와주네요. 예, 새의, 예, 그래도 나라라라라라라라, 새, 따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새, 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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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야. 새가 명상을 한다. 예. 어, 뭡니까 이거? 뭡니까? 갑자기 쏟아지는 비. 예. 예, 나라라라 비가 와도 다행히 쉴 자리가 있으니까. 예, 나라라라라 따라라라. 예. 예, 하느님이 찔끔찔끔 또 그렇군요. 예. 나라라라라 나라라라 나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아, 열심히 예, 예, 일을 찾아 행복을 찾아 예, 예, 행복을 찾아 갑니다. 네. 따라라라라 기쁨을 찾아 따라라라라 희락을 찾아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 예, 나무의 색다른 예, 끝부분은 노랗고 예, 요것도 예, 개 예, 모형 예, 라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 아름다운 음, 작업장 일터 예, 따라라라라라라라 예, 밤나무 밤나무 밤이 익어갑니다. 여름에. 자, 예, 집으로 왔습니다. 집으로 와서 점심을 먹습니다. 예, 방울토마토에 홍도, 예, 홍도, 홍주를, 예, 보물섬에 홍주를 마십니다. 딱 한 잔에, 예, 역시 예, 알코올의 힘이 들어가서 예술적인 행위, 아름답게 행하는 예술적으로 연결이 되면 좋죠. 그렇지 않으면 마귀가 되고, 만약 그게 예술적인 춤이나 노래로 이어지면, 그리고 아, 온몸이 붉어졌군요. 아, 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예, 세계 통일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지금 현재 세계 통일에 대한 에, 마음을 가진 사람은 에, 허경영 에, 시인밖에 없죠. 다른 사람들은 뭐 감히 엄두도 못 내는 거니까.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 둘, 셋, 둘. 예, 좋아요. 튼튼한 몸에, 예, 건강한 몸으로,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고구려 정신을 어, 꾸며갑니다. 고강선사 유적의 예, 예, 적석 알, 예, 황구얼알 정신으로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예, 좋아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자, 해병대 정신 좋아요. 딴딴딴딴 딴따라단딴딴딴딴딴. 껴안아 주세요. 송이빨이 쏙 빠지도록 빰빠라밤빰빰빰 빰빠라밤빰빰. 그때가 됐었죠. 젊음과 또 이제 삶과 삶의 깊이 함께합니다. 예, 하늘의 아름다운 모습, 여러분을 사랑함으로 예, 이렇게 또 이어지고 세계가 맑은 마음으로 하나가 될 수 있는 길 만들어 갑니다. 예, 좋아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이십칠, 삼구 이십칠. 예, 저게 예, 예, 운댐이 쪽에서 오는 길에 예, 또 미용실에 아름다운 머리, 예, 개를 꺾어 가고 개에서 오는, 예, 또 이 나무에 나무에 호수를 만들어서 또 마음의 여유 또는 예, 아름다운 또 별 세계를 보여주는, 별천지를 보여주는 모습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예, 이제 깊어가니까 가을의 색도 나오고 여름, 봄, 예, 뭔가, 예, 타오르는 <laughs> 듯한 그런 느낌 주죠. 자, 정류장 기다리는 사람, 예, 한심해가 출연했습니다. 한심해 나오던 더 한심한 사람들이 출연해서 열심히 또, 어, 몸값을 한, 어, 하는 사람들. 따라라, 라라라라 구구구 포차, 라라라라, 예, 허태열 그림, 예, 따라라라. 거기서 또 커피 한 잔을 먹으면서 좋아요. 소 뭡니까? 수정 삼니까? <laughs> 뭡니까? 이게 정, <coughs> 정사로 되어 있는데 이게 아마 허태열 예, 집이라고 그럽니다. 이 사람 보고 예, 뭐.